오프닝으로 또 간단하게 끊어내시고 이제 본론이 이제 세부사항이죠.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게 reporting 같은 경우는 이제 섭외도 굉장히 중요해요. 어떤 여기 보시면 마라톤에 갔는데 저는 왜 마라톤 현장에 와 있다 하고 주변에 이제 마라톤 선수나 아니면 주최 측 관련된 이제 관계자분들을 섭외를 하셔야죠. 그럴 때는 여기 채널원토 국민 기자단인데 여기 촬영하러 왔다 이렇게 말하시면 다들 아 그러냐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세요. 그러면 이제 거기서 보통 흔쾌히 인터뷰에 응해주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얼굴 나오는 것 좀 꺼려하신다 이런 분들은 그냥 목소리만 담아내셔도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인터뷰하기 전에도 인터뷰하는 사람 인터뷰를 하겠다 이렇게 또 시청자들한테 알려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지금 인터뷰 나눠볼까요? 이렇게 알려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해하시는, 그래서 보는 분들이 더 쉽게 이해할 수 있고 또 상대방이 누구인지 묻고 뭐 어디에서 오신 뭐 누구인지 이렇게 간략하게 인사를 전달을 하고 그리고 왜 여기 참여하셨는지 이렇게 동기 이렇게 한두 가지 정도 사람을 섭외를 했으니까 한 두 문장 정도 한 두세 개 정도의 질문을 준비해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게 또 막상 거기 가서 질문을 선택을 하려고 하면은 생각도 안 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미리 집에서 어느 정도 오프닝 그리고 질문할 거 두세 개 그리고 섭외 같은 것도 촬영 가기 전에 하면 당연히 좋겠죠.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여기까지 뭐 궁금한 거 있으신가요? 아, 네. <laughs> 궁금한 거 없으시고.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결론을 한번 봐볼게요. 이제 클로징입니다. 그래서 또 그 외에 부가적으로 예를 들어서 축제에 갔다면 이제 축제 기간 그리고 예약 방법 또 그 외에 부가적인 설명들을 적어주시면 되겠고 뭐 여기까지 아니면 여기에서 뭐 지금까지 그 장소를 말하고 이제 본인의 이제 기자님들의 성함 말씀하셔도 되고 말씀 안 하셔도 되거든요. 이렇게 한번 서론, 본론, 결론으로 짜봤고요.
정식 씨인가요? 한정식이.
근데 요즘은 워낙 유튜브가 다양성도 많고 차별성도 뭐 많기 때문에 사실 제가 이렇게 크게 뭐 결론, 서론, 이제 뭐 본론 이렇게 짜봤는데 마음대로 하셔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 그냥 내가 원하는 뭐 목적을 생생하게 잘 전달하고 그러면 크게 상관이 없거든요. 딱히 영상에 정해진 건 틀은 없어요. 근데 이렇게 제가 한번 만들어 봤고요. 그런데도 한번 관련해서 제가 제 대본을 몇 가지 준비를 해봤는데 혹시 이 대본 네, 받았죠? 한번 <laughs> 읽어보고 싶으신 분 계신가요?
네, 요거 한번 지금 한 3분 정도 이제 시간을 가질게요. 그래서 한번 읽어보시고 보통 이런 거 할 때는 강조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뭐 여수 밤바다 낭만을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일자로 아무런 강조 없이 이렇게 쭉 읽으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런 거 읽을 때는 아직 다들 이제 처음 배우시는 분들이고 그래서 그냥 강조, 단어 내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에 한 문장당 뭐 하나 내지 그리고 두 개 정도 강조하셔가지고 읽으시면 훨씬 더 맛깔나게 또 생생하게 그 현장을 전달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여수 밤바다도 보통 제가 음치여서 <laughs> 좀 잘 못하겠는데 그냥 노래로 이렇게 뭐 이렇게 여수 밤바다 이렇게 하고 뭐 이제 낭만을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밝게 해주시면 되고 reporting 첫 번째 이렇게 강조가 굉장히 중요하고 밝게 하시는 게 중요해요. 이 두 가지만 잘 알아놓으시면은 굉장히 멋진 영상 담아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이거 한번 2, 3분 정도 읽을 시간 갖겠습니다.
읽었어요. 얘기하는 동안에 다. 그냥 얘기하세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그러면 딱히 여기서 이거를 앞에서 한번 발표 한번 해주시겠어요?
굳이 그냥 여기 앉아서 할게요.
네네네. 한번 읽어주시면은.
여수 밤바다 낭만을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요. 제가 지금 그 여수 밤바다에 나와 있습니다. 밤하늘과 더불어서 가슴이 탁 트이는 여수 밤바다의 아름다운 풍경을 볼 수 있어요. 그 가운데서도 여수 밤바다를 가장 아름답게 즐길 수 있는 것이 유람선인 바로 이 이사부 크루즈랍니다. 여수의 밤바다를 가족 그리고 연인과 함께 즐기면서 불꽃놀이를 즐기면 사랑과 낭만이 더욱 가득할 거예요. 특히나 배 위에서 불꽃놀이 쇼를 하는 유람선은 이사부 크루즈뿐이기 때문에 오시는 모든 분들이 정말 더욱 특별하게 느끼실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시원한 바닷바람과 함께 낭만과 사랑을 즐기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여수 밤바다로 놀러 오시는 건 어떨까요? 네, 지금까지 여수 밤바다에서 헬렌이었습니다.
와, 박수!
초록급인데.
완전 아가씨네요.
말씀도 잘하시고
네. 목소리 너무 좋으신데요?
그냥
목소리가 20대 목소리.
진도 빠르게 하려고 그냥 한 것뿐이에요.
아, 네.
예. 뒤에서 들으니까 그러네.
네, 이렇게 지금 너무 잘 읽어주셨고요.
나은데.
지금 제가 대본을 한
목소리가 20대 목소리라니까요.
예, 20대
4개 정도 준비를 했는데 네, 이거를 이제 집에서 이제 각자 이제 또 다음 주 뭐 다다음 주 수업이 잡힐 수가 있잖아요.
아유, 잘하셔.
그래서 거기서 이제 본인들께서 이제 여러분들 기자님들께서 집에서 한 연습을 해오시고 또 다음 주나 또 다음에 만났을 때 같이 이제 얘기해 보는 걸로 할게요. 네, 오늘 그럼 수업은 여기까지여가지고 네. <laughs> 네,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 안 했어요.